공공기관 관계자.
저는 등급을 폐지하기를 제안합니다. 그래서 경영평가단은 과거와 똑같이 평가를 합니다. 내부적으로 에스에이비씨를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도 있지만 무엇을 결정하느냐 하면은 성과 개선율을 결정을 합니다.
평가단의 이 인력풀을 모으고 그다음에 선임을 하고 하는 이 과정이 지금은 어, 누가 어떻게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공법에. 그래서 현재 같은 우산 아래에 있는데도 이게 각각의 업무처럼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서로 균형을 맞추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이걸 만약에 분리를 한다고 하면 굉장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다. 같은 기관을 평가를 하는데. 그래서 이 분리와 통합의 문제를 어떠한 가버넌스로 가지고 갈 때 장단점과 실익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양한 방면에 있어서의 참여를 좀 활성화시킴으로써 그들이 평가제도에 대해서 좀 긍정적 이해를 좀 확산시키고 스스로가 또 이 전문적인 소양들을 좀 지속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준다면 이 평가단이 가지고 있는 그간의 어떤 부정적이고 여러 가지 잘못된 점들을 갖다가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좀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평가단을 그 할 때 어, 다양성과 어, 이 독립성.
평가는 이사에 맡겨줘야 돼요. 이사에 맡겨주고 거기에 대해서 owners expectation에 의해 가지고 평가 결과에서 leniency가 없는지 평가단은 적정, 이것을 메타평가라 그러죠. 이 메타평가만큼은 정부에서 샅샅이 지켜봐야 됩니다.
오히려 서열화에 초점을 맞추고 목적과 수단이 바뀌어서 성과급을 차별화해서 주는 그러한 부분의 목적으로 쓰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에 이 비판이 가장 핵심적이라고 한다 그러면, 저희가 앞으로의 개선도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수단과 목적이 바뀐 부분에 대해서 목적에 맞게끔 가지고 가야지, 우리가 맞춤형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것을 우리가 등급을 폐지하고 그리고 성과급 자체를 우리가 이 똑같이 나눠주자라는 부분은 이 제도의 근간을 우리가 그 좌우하는 그러한 부분이다. 주요 사업 부분에 있어서는 지표를 우리가 설계하는 부분에 주무부처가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Two track으로 가자는 겁니다. 하나는 공공기관을 생애주기별로 관리할 수 있는 성과관리 틀로서 이건 정권에 관계없이 늘 점검을 해주는 거고, 두 번째로 지금 정권이 바뀌면은 그 정권의 국정 이념이나 철학이나 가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이라든가 선진화라든가 경영 이런 것들을 별도로 정부 국정 어, 지침 점검이라고 해서 투 트랙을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지표 개발단하고 그다음에 어, 평가단을 분리시켜라. 어떻게 평가를 한 사람이 지표 개발하고 지표 개발한 사람이 또 가서 컨설팅까지 다 할 수 있겠나. 그런 능력이 안 되는데 그걸 하나로 뭉쳐놨기 때문에 공공의 입장에서 보면은 끊임없이 문제가 제기되는 거거든요. 평가단 자체가 역량이 없다라는.
저희 피평가기관에서는 좀 전문성의 좀 그 강화가 필요하지 않느냐는 생각입니다.